올해는 또 결혼 시즌이 조금 좀 앞당겨진다고 하죠. 이제 좀 그 결혼 문화가 조금 바뀌었나 봐요. 보통 뭐 10월 달에 날 좀 선선하면 좀 많이 그때 하는데, 요것도 제가 한번 도움이 되시라고 제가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이어 포인트를 나누고요. 제가 개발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제가 연습을 하다 보니까 어떤 이런 형태가 나오게 되는데, 이름은 X자 모양 만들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X자 모양 만들기. 제가 좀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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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가운데를 우선 나누고 모양을 이렇게 X자로 꼬는 겁니다. X자로 꼬는데, 자, 이렇게 주먹 쥔 손에서 새끼손가락, 우리 헤어지지 말자 머리랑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자, 요거를 이렇게 돌려주는 겁니다. 돌려줘서 이렇게 앞쪽으로, 자, 핀을 꼽을 때는 어떻게 꼽으라 그랬어요? 두피를 긁듯이. 제가 지금 스프레이고 뭐고 아무것도 안 뿌린 상태죠. 사람 머리도 이렇게 하면은 하루 종일 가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막 고통이 심하게 느껴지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자, 이렇게 꼽았죠. 처음에 잡고 있는 요 머리를 또 다시 앞으로 놔주고 쭉 밀어주고요. 사실상 이렇게 하다 보면은 몇 개 몇 개 좀 이렇게 들뜰 수도 있어요. 그러면 뭐 두 개든 세 개든 그냥 꼽으세요. 편하게. 자, 이렇게 했죠. 제가 크게 잡는다 그랬어요. 또 다시 양쪽에 있는 머리를 크게 갖고 와요. 자, 요 머리를 위에 있는 여기, 자, 짜투리 머리 있죠? 요걸 같이 잡아주세요. 같이 잡아주고 해주고. 자, 이렇게 주먹으로 줬죠? 자, 왼쪽으로. 우리 헤어지지 말자. 자, 새끼손가락 이렇게 새끼손가락 걸었죠? 다시 밀고 다시 쭉 위쪽으로 밀어주세요.
제가 예전에 그게 생각나네요. 어떤 무슨 대회가 있었어요. 미용 대회. 근데 거기는 거의 99%가 전부 다 세팅을 말고 왔거든요. 지금 명장님들이 보시면은 저를 욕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이제 한참 이게 경력이 물론 지금도 없잖아 그런 게 있지만 경력이 중시되는 그런 그 시대에 요거 하나 더 해고 나머지 말씀드릴게요. 거의 돈을 주고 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여러분 제가 이거 정말 큰 낭패를 볼 수도 있는데 그럴 때가 있었어요. 작품 하나를 얼마라면은 몇백만 원을 주고 사고 뭐 대상 타게 해주고, 전 그거에 반기를 들었죠. 자, 우선 다시 오고 새끼손가락, 자, 헤어지지 말자 걸고, 자, 그래서 돌리고 조금 더 위쪽으로. 이제 지금 제가 막 빗어갖고 이렇게 삐져나오는 건 이해하시고 보세요. 그리고서 남들은 전부 다 세트를 말고 이렇게 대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만 뻘쭘하게 완전히 생머리로 전 대기를 하고 있었죠. 아마 그러실 거예요. 저 사람 생머리로 뭐 하려고 그러지? 근데 저는 거기서 뭐 꼴등을 하든 떨어지든 말든 그런 거 신경도 안 썼어요. 떨어지면 떨어지고 말래 말아라. 근데 그 소요 시간이 거의 몇 분 정도 됐나. 자, 요거는 자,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말아갖고 이렇게 감추는 또 방법이 있어요. 그때 소요 시간이 제가 한 20분? 20분이 채 됐나 안 됐나 모르겠어요. 그렇게 해서 저는 그냥 손을 딱 놔버렸죠. 남은 분들은 다 이제 이렇게 열심히 하고 계셨고, 근데 저는 그거에 대해서 절대로 개의치 않았어요. 나간 게 꼭 그걸 하지 않아도, 세트를 말지 않아도 얼마든지 가능하다. 그거를 보여주고 싶었던 어떤 반기적인 그런 부분이었죠. 당신들은 그렇게 해라. 나는 내 스타일대로 한번 해보겠다. 난 출전의 의미를 두겠다. 근데 상은 받았어요. 작품상. 저한테는 의미 있고 소중한 상입니다. 대상도 필요 없고.
어휴. 자, 여기 그냥 간단히 여기도 돌려볼까요? 어차피 다 돌렸으니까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 마무리할 수도 있는데, 그럼 내친 김에 여기도 한번 돌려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우리 헤어지지 말자. 짠. 제가 사이드는 제가 처음 돌린 거예요. 굳이 뭐 안 돌려도 되는데 그냥 한번 돌려봤어요. 어떻게든 되겠지 하고. 또 다시 우리 헤어지지 말자. 이렇게. 제가 지금 막 정교하게 들어간 건 아니니까 이해를 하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건 스프레이 뿌리면 되고요. 아, 지금 제가 실핀을 딱 남은 실핀이 두 개밖에 없네요. 요거는 제가 꽈서 돌돌돌돌 꽈갖고 마무리를 할게요. 자, 꼴 때도 하나, 둘. 자, 엄지, 골뱅이 하나, 둘. 자, 이렇게. 요것도 원래 핀을 몇 개를 더 꼽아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일단은 살짝 그냥 고정만 해 놓을게요. 두 개로. 지금 그냥 대충 대충 그냥 그 손으로 그냥 돌린 거기 때문에 원래는 위쪽도 살리고 충분히 위쪽도 그 느낌을 살리면서 볼륨을 줄 수가 있어요. 네. 자, 이런 식으로 X자 모양 만들기라는 작품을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rewind 돌려갖고 한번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